여드름은 흔히 사춘기에 생겼다가 사라지는 것으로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삼, 사십 대 여성들은 물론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남성 등 사춘기 이후에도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는 흔한 피부질환입니다. 사춘기의 가벼운 여드름은 일시적인 현상으로 볼 수도 있지만 사춘기가 지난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여드름이 생겨서 자국이 많이 남고 흉터의 위험성이 높다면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여드름 관리에 주의를 기울이고 치료를 하는 이유는 자칫 관리를 잘못하면 영구적인 흉터를 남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드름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경우도 많지만 여드름 흉터로 고민하는 분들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여드름 치료는 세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르는 약과 먹는 약 등의 약물 치료이고, 두 번째는 여드름 압출, 그리고 세 번째는 여드름의 발생을 조절하거나 자국을 없애는 목적으로 많이 시행하는 레이저 치료입니다. 규칙적인 생활 습관과 더불어 개개인에 맞는 적절한 치료로 여드름을 잘 조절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염증성 여드름의 경우 무리하게 손으로 짜는 행동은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합니다. 집에서 시행하는 잘못된 처치는 염증을 악화시켜 결국은 여드름 흉터를 만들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드름과 자국 등은 시간이 지나면 없어지게 되지만 파인 흉터는 평생 지속되기 때문에 이러한 흉터가 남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각별한 주의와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여드름 흉터 치료에는 레이저 시술이 필요합니다. 멀티프랙셔널 레이저, 미세 레이저 박피가 대표적인 방법이고 일상생활에 지장이 적은 흉터 재생주사도 효과적인 치료입니다. 또한 흉터의 정도에 따라 레이저 박피와 멀티프랙셔널 레이저, 흉터 재생주사 등의 두 가지 이상의 치료를 병행하면 보다 빠르게 흉터 부위가 재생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여드름이 생겼다면 피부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위해 초기에 전문의를 찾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초기에 받는 적절한 치료로 흉터를 최소화하고 흉터가 생겼을 경우에도 주변 피부 조직이 손상을 입지 않도록 발견 즉시 치료받는 것이 좋습니다. 여드름 흉터는 흉터의 범위와 정도, 일상생활에 미치는 지장을 충분히 고려해서 적합한 치료를 선택하면 충분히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가 진단으로 인한 잘못한 처치는 더욱 심각한 병변을 만들 수 있으니 피부과 병원에 내원해서 전문의의 진료 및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